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및 시청자 선호도 점수입니다. 다음은 방송 점수 및 사전투표 점수입니다. 여기에 생방송 중 실시된 앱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사월 첫째 주 일 위의 주인공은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사월 첫째 주 일 위의 주인공은 김희재 우야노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김희재 우야노가 어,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. 우야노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말 오랜만에 제가 나온 앨범이었는데요. 이 앨범을 굉장히 의미 있는 앨범으로 만들어주고 많은 사랑을 보내준 우리 사랑하는 희랑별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나온 앨범으로 여러분들께 꼭 보답드리고 싶었는데요. 오늘 또 이렇게 삼 주 연속 일 위 하면서 명예의 전당에 오르니까 어, 또 울컥하네요, 여러분. 네. 어, 여러분들도 아마 이 방송을 통해서나 현장에서나 울고 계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. 희랑별과 저의 마음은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우리 희랑별 가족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하고 의미 있는 이런 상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김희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더트롯쇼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더트롯쇼 가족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 이 자리에서 어, 엠씨를 보는 순간 저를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우리 더트롯쇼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는 가수 김희재가 되겠습니다. 이 현장에도 많은 우리 스태프분들 계신데요. 이분들께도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작가님들 감사합니다. 피디님들 감사합니다. 카메라 감독님들 감사합니다. 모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한 번도 말씀드린 적 없는 것 같아요. 이 방송 늘 챙겨서 보고 계시는 좋은 곡 주신 임강현 작곡가님, 아마 지금도 보고 계실 텐데요. 선생님, 저 명예의 전당 올라갔습니다. 좋은 곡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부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생방송으로 함께한 더트롯쇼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지난 금요일인가요? 소나기 소리에 아침잠을 깼는데요. 어떤 사람은 내리는 비를 보고 아, 오늘 차 막히겠구나 짜증을 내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도 있겠고요. 어떤 사람은 빗소리가 참 경쾌하다, 오늘도 경쾌한 하루겠구나 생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기도 할 겁니다.
이렇게 마음이 바뀌면 나에게 올 모든 시간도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는 좋은 마음, 좋은 생각만 함께하는 한 주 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일곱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트롯쇼 엠씨 김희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희랑별 사랑합니다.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? 사랑에 빠졌어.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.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? 당신이 책임져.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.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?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람, 우야노 내 사랑을.